팔아서 살리자! 점촌 점방가로 문경 팔사 상생 콘텐츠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서희입니다. 짠! 계절과 날씨에 맞춰서 옷을 입어봤는데요. 여러분, 사람만 옷을 입는 게 아니죠. 요 핸드폰도 옷을 입는데요. 바로 폰케이스입니다. 여러분이 찾는 모든 폰케이스 이곳에 다 모아놨습니다. 오늘 폰껍질시집보내기 이곳에서 저와 함께 쇼핑하러 가보시죠. 고고고! 저한테 바로 고민 안 하고 저를 딱 보시더니 아, 이거 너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추천해 주신 제품이 요 아이거든요. 요거 무슨 제품인가요?
네. 아, 요거 최근에 보면 김혜수 이렇게 딱 걸고 있잖아요.
알죠, 알죠, 알죠.
예, 예, 네.
여러분 아시죠? 보셨죠? 그거 그 제품이에요? 오, 한번 또 이렇게 맞춤형으로 손님한테 보자마자 딱 추천을 해주셨는데 요거 한번 제 거에 끼워볼 수 있을까요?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예. 당연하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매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해서 요거 화면 이렇게 하지 말고 반대로 매면 또 이렇게 딱 핸드폰 보이세요? 어, 너무 예뻐요, 사장님 이거.
네. 전기종 다 할 수 있는 거는 젤리 케이스를 하나 끼워야 돼요.
아, 요 폰 케이스 그대로 씌우면 안 되고요. 여러분 들으셨죠?
네.
요 핸드폰에다가 요 젤리 케이스를 씌워서 입혀야 된다고 합니다.
옷을 다 한번 입히고. 네.
와, 어쩜 찰떡이에요, 사장님.
네, 찰떡같이 붙었어요.
네, 깨끗하게 붙여주셨거든요.
네.
요게 보니까 수납도 잘 돼 있고요.
짠짜잔, 짠!
헉!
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보셨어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짠!
헉! 어머, 웬일이야.
네. 얘가 다 막혀 있잖아요.
네.
사진 찍을 때만. 네, 이렇게 하시고 전화도 닫고.
아.
노트 손님이 오셔서 아, 이거 오래된 건데 이것도 있습니까? 이랬는데 어, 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손님이 그걸 구입해서 가셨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노트 투면요, 사장님. 굉장히 오래된 기종 아니에요?
네, 한 오, 육 년?
여러분 보셨죠? 노트 원, 투 이곳에 오시면요. 여러분이 찾는 어떤 기종이든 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폰껍질 시집 보내기에서는 여러분 문경에 계신 분들 지금 주목하세요. 내가 가진 폰이 조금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 이곳에 오시면 어떤 기종이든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집에 남는 필름 있지 않으세요? 왜 우리 핸드폰 사면 그냥 공짜로 이렇게 하나씩 주시잖아요. 가서 붙여서 쓰라고. 그렇게 남는 필름 가져오시면요. 사장님께서 지금 이렇게 전문적으로 먼지 제거 다 해주시고 기포 하나 없이 핸드폰에 쫙 밀착되게 붙여주시는데 단돈 이천 원. 끝난 것 같거든요. 근데 새 폰이에요, 여러분. 저 이거 쓴 지 일 년 넘었는데 지금 보시면 보이세요? 먼지 하나, 기포 하나 안 들어가고 핸드폰에 쫙 밀착돼서 이거 케이스 안 씌우면 이 위에다가 필름 붙인지도 모르겠어요. 어쩜 이렇게 깨끗하게 잘 붙이세요? 노하우가 뭐예요 도대체 사장님?
구 년의 장인, 음, 정신.
정신인 거죠? 이게 단돈 이천 원이라니 다시 생각해도 놀랍습니다. 그렇게 받으셔도 남으세요? 너무 정말 깨끗하게 잘 돼 있는데요? 와, 놀랍습니다 진짜. 자, 여러분 이곳에 오시면요. 전 기종 다양한 모델과 색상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폰 껍질 시집 보내기로 오세요!
오세요.